환노위에서 다음 주 노동개혁 5대 법안을 상정할 예정인 만큼 대한민국의 성장 기반 마련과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연내 노동개혁이 완료되도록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어제 민노총에서 노동개혁의 주범은 새누리당이다라는 억지 주장을 펴면서 14일 전국 노동자 대회를 열고 총파업 준비에 나서겠다고 합니다. 민노총은 노동시간 세계 최장국가, 산재 사망 세계 1위, 불평등과 착취의 나라라고 비판하고 있는데 우리 새누리당에서 낸 노동개혁 5대 법안이 바로 민노총이 비판하고 있는 내용을 개선하기 위한 법인데 이것을 노동개혁이라고 주장하고 있으니 참 답답할 따름입니다. 근로시간을 68시간에서 52시간으로 무려 16시간이나 단축하는 근로기준법 개정안, 그리고 실업급여 지급 기준을 평균임금 50%에서 60%로 확대하고 지급기간도 더 연장하는 고용보험법, 자가용 출퇴근 시 발생한 사고를 업무상 피해로 폭넓게 인정하는 산업재해보상법 개정안 등 노동개혁 5대 법안은 사회 안전망을 넓히고 노동자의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이 핵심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노동자의 이익을 위한 법인데 우리 국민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이 민생 법안입니다. 그런데 야당과 민노총은 이러한 내용은 보지 않고 자신들의 입맛에 맞지 않는다고 노동자를 위한 법안을 노동개혁, 노동악법으로 현재 국민을 속이면서 매도하고 있습니다. 노동개혁 5개 법안을 가로막는 것은 경제 재도약을 위한 국정을 방해하는 비애국적 행위입니다. 그리고 일자리를 찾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우리 청년들의 희망을 송두리째 빼앗는 미래 세대에 대한 적대 행위임을 알아야 합니다. 어제가 민주노총 창립 20주년인데 민노총은 초심을 얼마나 지키고 있는지, 진정으로 노동자를 위한 운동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 주기 바랍니다. 민주노총은 노동개혁에 무작정 반대만 하고 철밥통 귀족노조의 기득권을 지키기에만 앞장서는 모습을 보이면서 비정규직의 아픔과 청년들의 눈물을 외면하고 있다는 비판을 뼈아프게 새겨드려야 합니다. 그 회의 중에 좀 조용히 하세요.
민주노총이 올해 4월과 7월 두 차례 총파업에 나섰지만은 호응이 거의 없었고 민주노총을 상대로 벌이는 민노총 본부 앞에 민노총 비판 시위가 지난해 48건, 올 들어서 10월까지 24건이나 된다는 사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아실 겁니다. 민주노총 가입자만 챙기면서 전체 노동자 계층을 위한 노동운동이라고 포장하는 가식적인 노동운동은 더 이상 설 자리가 없다는 사실을 엄중히 경고합니다.